감독님, 그 오늘 마이크 타이슨 제이크 폴 프리뷰 한다고 들었는데 한번 지금 바로 진행하시나요?
어. 야, 프리뷰를 넘어서 승부 예측까지 오늘 진행을 한번 해봐, 해보려고 지금 생각 중이야.
그러면 이제 감독 그냥 제가 단도직입적으로 감독님은 그럼 누가 이길 것 같나요?
음. 아, 단도직입적으로. 차. 이게 단순하게 생각하기에는 조금 어렵지. 일단은 룰부터 들여다봐야 될 텐데, 일단 팔 라운드 이 분 싸우고 일 분 휴식. 그리고 몸무게는 내가 알기로 백삼 킬로그램 catchweight로 진행을 하는 걸로 알고 있어. 일단 단순하게 생각하면 아마 초반에 거리를 쉽게 좁힐 수 있는 체력이 마이크 타이슨에게 있다면 마이크 타이슨이 이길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을 거야. 근데 일단 라운드를 계속 질질 끌고 클린치나 체력을 고갈시킬 수 있는 동작을 제이크 폴이 계속 해낸다면 제이크 폴이 이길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겠지. 일단 그렇게 기본적인 판단을 할 수 있겠지만, 그치. 승부 예측을 직접 해야 되잖아, 지금. 과감한. 일단 도박사들은 한 육 점 오 대, 아, 칠 대 삼 정도로 제이크 폴을, 아, 고배당하고 있어. 일단 조이 론스 주니어랑 일전에 했던 게 우리 마지막 영상이잖아. 마이크 타이슨의 그 우리가 볼 수 있는. 아, 그 영상으로 봤을 때와 지금과 일단 비교를 해본다면 일단 패드워크 자체도 달라졌어. 훈련이 훨씬 더 그때보다 체계적이고 장기적으로 좀 훈련했다는 거, 훈련을 했다는 것 같아. 그리고 maybe, 이거 maybe야. 아, 중간에 무슨 역류성 식도염인가 뭔가로 쇼크가 한번 왔었다는 그 얘기가 한번 있었는데, 그걸로 봤을 때 약물도 투여했을 확률도 약간은, 이거는 추정이야.
아, 맞죠.
오, 오, 오. 근데 어찌됐든 그런 어떤 내 얘기 뭐냐면 신체적으로 훨씬 더 준비된 상황이 된 건 좀 사실이라 생각을 하거든. 그러나 우리가 또 제이크 폴을 또 무시할 수는 없지. 그 열한 번 싸웠던 걸로 내가 알고 있어. 그 중에 거의 대부분 케이오 시켰고, 맞지?
예, 일 패 빼고 다 십, 십일 전 십 승 일 패로 알고 있습니다.
어. 자, 그리고 이 친구가 똑똑한 게 뭐냐면 자기보다 작은 사람들이랑만 싸웠어. 그 일 패 하나가 자기보다 큰 상대였을 거야, 아마.
동체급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다 이제 리치나 이렇게 평체가 큰 애가 어 하나 있었던 거지.
위치는 좀 기네.
야, 이번 게임도 자기가 유리한 쪽으로 한 거야.
호위급이라.
이 영리하기 때문에. 마이크 타이슨이 작아.
그렇죠.
유난히 작아. 리치가 내가 백팔십삼인데 백팔십오야. 별 차이가 안 난다는 거야.
네, 감독님도 크신 것 같습니다.
어?
네, 감독님도 큰 것 같습니다.
어, 내가 더 크지 지금.
<laughs> 예.
자, 내가 마이크 타이슨이 기억나는 게 언제냐면 내가 아홉 살 때인가? 우리 초등학교 때 학교에 반반마다 티비가 들어왔었어. 티비가 들어왔는데 선생님이 교장 선생님 눈치 보면서 애들이 이거 틀어주세요, 마이크 타이슨 틀어주세요 그러니까 그걸 틀어줬었어. 그때 최연소 챔피언이 됐었을 때거든. 그래서 나는 학교 반에서 티비로 이렇게 봤어. 아, 그 정도로 진짜 엄청난 인물이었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결국 지금 말이 길어졌는데 내가 생각하는 판단으로는 뭐 제이크 폴의 그 파죽의 연승이 있지만 아, 사자를, 늙은 사자를 젊은 고양이가 이길 수 없다라는 생각으로 어, 대답으로 마무리할게.
그래도 네. 이빨이 빠져도 맹수는 맹수다.
어, 이빨이 한 몇 개 없지만
예. 네. 그럼 이제 역으로 이제 감독님한테 질문을 드리고 싶은 건데 감독님도 이제 이제 마이크 타이슨과 이제 같은 연배로 이제 가고 있지 않습니까?
지랄하고 있네.
<laughs>
나보다 열한 살 많아.
아 그래도 이제 어쨌든 이제 그 감독님도 이제 훈련을 하고 이제 열, 훈련만 열심히 된다면은 마이크 타이슨 나이여도 체력이 충분히 오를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겁니까 그러면?
아, 나는 그 생각하고 있어. 근데 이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 내가 알기로 마이크 타이슨이 트레이닝 한 번을 하면 어, 우리 나이가 많기 때문에 이제 회복력이 굉장히 어렵단 말이야. 그런데 훈련한 만큼 그 배 더블의 그, 그걸 뭐라고 해야 되냐. 치료, 마사지, 테라피, 아, 테라피라 그러지. 테라피가 완벽하게 돼 있기 때문에 그렇게 훈련을 하면 이 분 팔 라운드, 나는 그 정도까지 못하겠지. 이 분 삼 분.
사실 또 나이를 먹긴 해도 맞고 버틸 자신은 없습니다. 저는 일단은. 근데 또 제이크 폴도 이제 약물 논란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네.
아, 그 생각은 못했네.
네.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마이크 타이슨 나이가 들어서 기량 저하가 있을 수밖에 없고 또 어느 정도 회복되는지도 모르고 제이크 폴은 나이가 나이니만큼 계속 지속된 성장세를 보이고 있는데 이제 논리적으로 객관적으로 누가 이긴다 평가하기에는 솔직히 데이터가 많이 없다라고 보이는데 마이크 타이슨 최근 영상을 제가 봤는데 그 full gear, headgear랑 온수도 큰 걸로 했는데 스파링 파트너를 케이오 시키는 영상을 봤습니다.
음. 어, 진짜로?
그리고 제가 봐도 약간 어느 정도 약물이나 이런 걸로 젊음을 좀 유지해온 걸로 보이고.
어. 약물은 우리 사실 빼자. 그거는 우리가 좀 괜히
알겠습니다. 네, 아니 노력으로 노력으로 이제 여러 가지 노력으로 기량을 좀 많이 올린 것 같고, 예, 테라피로 좀 많이 올린 것 같고, 그래서 마이크 타이슨의 승산이 저희가 생각하는 것보다 많이 높아 보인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테, 테라피로, 테라피. 어. 어. 어, 너 나랑 똑같네. 근데 확실한 거는 어, 로이 존스 주니어랑 했을 때보다는 훨씬 더 좋은 몸 상태와 스피드를 갖고 있는 건 pad work에서만 봐- 보더라도 드러나.
맞습니다.
네, 그렇죠.
어, 그러니까 완벽하게 훨씬 더 준비된 그런 상황 속에서 과연 승리는 모르는 거야, 원래.
그럼.
그러나 나는 마이크 타이슨을 응원하면서 어, 나는 피하지 않고 또 마이크 타이슨의 손을 들어보겠다.
Trust me, you can take it. Go on and take your aim.
같이 가자, 맨.